최근 음봉이 크게 발생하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 분들이 큰 피해를 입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1월 시작으로 현재까지 만족할 만한 수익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신뢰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 매도 포인트 확인하시면 더욱 더 명확하게 송 투자 연구소 만의 필승 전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라면 잠시 일시정지를 하시고 매수 매도 포인트를 확인하셔서 어떠한 구간에서 매수해야 보다 더 안전하고 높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성공투자연구소 정석진 소장입니다. 자, 오늘 HLB 시가 5%로 시작을 해서 큰 양봉을 세우면서 10.6%의 종가로 마감해 주었습니다. 전일 72,600원의 고가를 갱신한 이후에 강한 낙폭을 내었지만 전일 대비 5% 이상 상승한 시가로 시작하면서 HLB의 간암 치료제 FDA 승인이 거짓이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오늘이었다고 말씀드립니다. 자 분명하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간암 치료제에 대한 FDA 승인 지난해 10월 11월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드린 내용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후반부 확인하시고요. 자, HLB에 대한 종목 브리핑 시작하기 전에 국내외 주요 시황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연초에 강한 조정을 보여주던 미국 증시가 다시 한번 질주를 시작했습니다. 자, 나스닥 선물 지수가 사상 최대치인 17,350 포인트를 돌파하는 한편 다우 지수 역시 38,000 포인트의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면서 새로운 상승 국면의 시작을 알린 것인데요. 자, 그러나 국내 증시는 거듭되는 북한의 도발과 중동 리스크로 빚어진 물류 대란, 원자재 가격 변동으로 인해서 다소 위축된 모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1월 2일 고점을 형성한 이후로 계속해서 하락을 이어온 데 이어서 현재 상승 조정을 탄력적으로 반등하지 못하는 구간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뉴욕 증시의 강세 덕분에 외국인들이 돌아오면서 매수세를 계속해서 보이고 있는 만큼 조만간 바닥을 확인하고 상승으로 전환하는 긍정적인 흐름을 기대해 볼수 있겠습니다. 올해 4월과 11월 국내 총선과 11월 미국 중간 선거가 있는데요. 정시 테마주들이 난립하면서 증시의 변동성이 더욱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때문에 상승하는 종목은 계속해서 상승하고 하락하는 종목은 더욱 하락하는 양극화를 보여줄 가능성이 큰 시장이죠. 리스크를 줄이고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 매매 전략을 수립해야 하는 시기인데요. 현재 국내 시장이 상승 조정의 막바지에 위치하고 있는 만큼 해당 종목에 대한 흐름, 저 정석진 소장과 함께 지켜보면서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 가격 전략 반드시 무료로 받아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미 HLB 지난 브리핑에서 상승 눌림에 대한 내용 정해 드리면서 가격 전략과 시나리오 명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 파동론 관점에서 1파 상승 이후에 2파 눌림이 발생을 했고 3파 상승의 과정 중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72,600원이라는 고점 갱신해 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이어 나가는 모습 말씀을 드렸었고 65,000원과 6만 원 선의 지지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긴밀한 대응이 필요한 구간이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실시간으로 대응이 이루어져야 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실시간 정보 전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해당 정보 원하시는 분들 영상 끝까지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덧붙여 반드시 지난 영상 확인하시고 복습하셔야 합니다. 영상 복습하신 분들 반드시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셔서 해당 영상을 내가 시청했는지 중복 체크하시면서 따라오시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가 절대적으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HLB에 대한 뉴스 함께 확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FDA 허가 임박 HLB 계열사 일제히 강세라는 뉴스입니다. 자, HLB가 미국 FDA 본심사가 특별한 문제 없이 순항 중이라고 알려 왔는데요. 자, 가남 치료제가 미국 FDA 허가가 임박했다라는 소식에 그룹주가 일제히 강세를 보였습니다. HLB 테라퓨틱스 HLB 생명과학, HLB 제약 등이 10%에서 20%의 강세를 보여주면서 HLB 역시 오늘 10%의 고가를 기록한 것이죠. 자, HLB는 가남치료제 후보물질 리보세란입과 중국 항서제약의 캄렐리 주마베 병용 투여 요법으로 FDA 1차 치료제 허가를 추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허가까지 남은 것은 오는 3월 말 FDA의 파이널 리뷰로 FDA는 여기서 최종 서류 심사를 하게 되는데요. 만약 아무 문제가 없다면 신약허가까지 9분 응선을 넘는 셈입니다. 자, 관계자는 앞서 FDA와 두 번의 서류 심사 미팅에서 특별한 문제 제기가 없었고 공장 실사도 문제없이 잘 끝났기 때문에 모든 것을 종합해 봤을 때 신약을 허가받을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자 3월 심사 이후에 fda는 5월 16일까지 리보 세라닙의 허가 여부를 결정할 예정인데요 자이 때문에 hlb 그룹사가 1분기와 2분기 오는 3월과 6월까지 계속해서 시장의 기대를 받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주봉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더욱더 명확하게 종목에 대한 흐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자, 이미 지난해 3만원 구간에서 착실하게 HLB에 대한 매수를 권해드렸었고, 해당 내용 영상 후반부에 남겨놓았으니까요. 반드시 확인하셔서 HLB에 대한 공부 게을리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저점 대비 90%의 상승을 보인 이후에 40%의 눌림이 나아준 상황이고, 다시 한번 4 5 0 0원 구간 대비해서 60% 이상의 상승을 보여준 것이죠. 자, 파동론 쪽 관점에서 1파와 2파 놀림, 그리고 3파 상승 이후에 현재 조정 중에 있다는 것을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미 2022년과 2023년, 자, 파란색으로 보이는 세력 매집 화살표를 통해서 HLB에 대한 가남치료제, FDA 임상 1차 허가에 대한 시나리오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고, 1년 반이라는 기간 동안 세력들이 꾸준하게 매집을 해오면서 의미 있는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지난해 연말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무엇보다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돌파 시도라는 것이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의미 있는 상승의 끝점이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명명백백 말씀을 드렸었죠. 자, 세력들이 매집을 끝내고 시세를 분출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구간에서 남들보다 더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텔레그램 정보왕을 통해서 가격 전략과 대응 시나리오 단독으로 공개하고 있습니다. 가격 전략과 대응 시나리오 궁금하신 분들 상단 전화번호 010-7578-9834번으로 상한가 그리고 숫자 1번 가족방 참가 의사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해 드릴 겁니다. 자, 종목에 대한 세부적인 진단을 시작으로 보다 더 안전하게 수익을 바라볼 수 있는 검증된 매수 가격부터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 대응 시나리오까지 주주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알찬 정보들 구독자분들께만 단독으로 챙겨 드리고 있으니까요 주주하지 마시고 지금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정석진 소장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 아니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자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돈 되는 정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해당 종목뿐만 아니라 국내 증시 전체 섹터 전반에 대한 내용들 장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연초부터 성공투자연구소에서 20년간의 거래소 데이터를 알고리즘화해서 구독자분들이 보다 더 쉽고 편하게 매수매도 할수 있도록 정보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알고리즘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매주 검증하고 있는 만큼 보다 더 안전하게 만족할 수 있는 결과 가져갈 수 있도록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이미 연초부터 꾸준한 수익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최근 13거래일 연속 하락이라는 전무후무한 한국 증시의 악재에도 불구하고 연전연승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최근 음봉이 크게 발생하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큰 피해를 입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1월 시작으로 현재까지 만족할 만한 수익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실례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 매도 포인트 확인하시면 더욱더 명확하게 성영투자연구소만의 필승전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라면 잠시 일시 정지를 하시고 매수 매도 포인트를 확인하셔서 어떠한 구간에서 매수해야 보다 더 안전하고 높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세력들의 매집 지표 상한가 시그널 알고리즘 데이터를 면밀히 분석하고 매매 전략에 녹여서 현재 시장에서 최적화된 승률의 매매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료라고 절대 만만히 보시면 안 됩니다. 시청하시는 분들의 인생을 바꿔드릴 수 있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자 믿기지 않으실 겁니다. 구경이라도 해보자 하시는 분들 문자 보낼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무료입니다. 돈 드는 것 아니기 때문에 구독자라는 것만 인증해 주신다면 무료로 돈 되는 정보, 그리고 돈 되는 매매 전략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당연히 구독자분들께만 단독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성공투자연구소 구독자 전용 정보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 오른쪽 성공투자연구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정보방입니다. 현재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상단의 전화번호 010-7578-9834번으로 참가와 숫자 1번 참가한다는 인증 문자 보내 주시면 바로 입장하실 수 있도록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정보방입니다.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핵심 증권가 뉴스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리고 핵심 주도주 그리고 주도 섹터 정보 낱낱이 공유해 드릴 겁니다. 자, 무료라고 해서 절대 만만히 보시면 안 됩니다. 시청하시는 분들의 인생을 바꿔드릴 수 있는 핵심 정보가 될수 있습니다. LK99에 대한 뉴스 가장 먼저 여러분들께 전해드렸습니다. 두 개의 중국 실험실에서 LK99 복제에 성공했다라는 뉴스를 전해드리는 그 시점에 신성 델타 테크가 무려 80% 이상의 급등을 보여준 것이죠. 자, 구경이라도 해보자 하시는 분들, 문자 보낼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무료입니다. 돈 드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정보를, 선별된 정보를 받아보시기 원하시는 분들, 시간 관계없이, 상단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누누이 강조드리지만 구독자분들께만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해당 영상 구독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응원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한 선물 준비했습니다. 정석진 소장의 2024년 청룡의 해첫 번째 히든 종목입니다. 자, 양도세 완화에 이어서 금투세 폐지까지 증권거래세 조정에 대한 기대감이 날로 커지고 있는 시기인데요. 바로 4월 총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지난해 공매도 금지로 가장 큰 혜택을 본 종목이면서 2024년 큰 상승을 준비하는 종목인데요. 자, 수급을 확인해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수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난 60거래일 동안 무려 3,000억의 순매수를 보인 종목이고요. 연기금과 사모펀드가 꾸준히 참여하면서 해당 종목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차트적인 측면에서도 신성델타테크와 마찬가지로 세 번째 돌파 시도를 마친 종목이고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돌파 시도를 준비 중이면서 삼각수렴의 끝점에 위치하여서 검증되고 준비된 종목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해당 종목에 대한 정보. 어디서 제공하느냐 바로 앞서 말씀드렸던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정보방에서 단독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단순히 뉴스 정보만 받아보는 것이 아니고요. 당일 급등주 그리고 직장인 스윙주도 함께 제공해드리는 건데요. 작년 8월 저와 함께 주식 투자 시작하신 분들 HLB 받아보셨고요. HLB가 지닌 무궁무진한 가능성 매일 같이 여러분들께 뉴스와 함께 제시해드렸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작년 9월부터 3만원을 계속해서 지지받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연말까지 60% 이상 급등하면서 2023년 유종의 미를 저 정석진 소장과 함께 거두셨는데요. 자, 파랗게 물든 계좌 역전하고 싶으신 분들, 2024년은 정말 제대로 된 투자 배우고 싶으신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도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단의 전화번호 010-7578-9834번으로 단타 참가와 함께 가족방, 일본방 참여한다는 문자 남겨주시면 시간과 관계없이 오른쪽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겠고요. 돈 되는 종목, 그리고 돈 되는 정보까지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새해가 시작되면서 시장이 변동성을 키우면서 주식에 대한 고민이 어느 때보다 큰 시기입니다. 자 추워진 날씨만큼 최근 계좌의 손실이 커지신 분들이 꽤 많으실텐데요. 이럴 때일수록 정신 바짝 차리셔야 하고요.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저 정석진 소장이 2024년 주식의 길라잡이 역할을 톡톡히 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의 계좌 빨간색으로 따뜻하게 채워 나갈 수 있도록 저 정석진 소장 내일도 함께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 주시고요. 내일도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